요 나무 가지 사이에 얼음이 보이시나요? 아, 나무 가지 사이에 얼음이 얼었습니다. 근데 더 놀라운 건 이게 지금 그 유명한 홍매화인데 자세히 한번 보실까요? 보이시나요? 홍매화가 빨갛게 꽃잎이 지금 피려고, 야, 금방이라도 꽃망울을 터트릴 듯이 안에 빨간 꽃잎이 보이죠? <laughs> 영하 6도의 이 추운 날씨에도 이 홍매화는 지금 꽃을 피우기 위해서 이렇게 물을 가득 가지에 또 꽃몽우리에 이렇게 물을 보냈습니다. 와, 가지에 한번 보세요. 꽃이 얼마나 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. 아, 오늘은 좀 추워서 조금 위축된 것 같은데 하루가 다르게 한번 보세요. 군데군데. 와, 여기도 빨갛게 지금 마치 빨간 크레용으로 이렇게 색칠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전체 다 빨갛게 꽃이 핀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얼마나 예쁠까요? 이게 작년에 키가 작았는데 지금 이게 뒤로 쭉 확대해서 보면 키가 많이 자랐죠. 요 색깔이 보면 요 밑에 요 색깔하고 위에 색깔이 약간 다르죠. 요 위에 위로 쭉 뻗은 게 1년 동안 키가 더 큰 겁니다. 지금은 거의 높은 거는 제 키보다 더 높아졌네요, 키가. 여기 한 그루가 있고, 이 홍매화가 저희 멘탈 충전소, 철마 멘탈 충전소에, 자 보세요. 홍매화라고 적혀 있죠. 이 홍매화를 두 그루를 심었는데, 이놈도 많이 자랐어요. 여기도 한번 보세요. 꽃을 피려고 엄청나게 꽃이 많이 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홍매화를 여기가 지금 멘탈 충전 농막 안입니다. 이 농막 안에서 이렇게 보면 앞쪽에 홍매화가 꽃을 다 피웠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 얼마나 아름다울지. 가히 상상이 되죠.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. 이것뿐만 아니죠. 우리 이웃에서 고마운 형님께서 선물해 주신 이 벚꽃, 원래 만약에 이 나무에, 벚꽃 나무에 꽃이 핀다면 정말 아름다울 것 같지 않습니까? 이 벚꽃나무에, 홍매화에, 또 저 바깥에 저 하천의 풍경, 저 하천 뒤편에 또 이 산 전체 풍경이 다 어우러질 것 같지 않나요? 그리고 여기 집사람이 꽃을 심으려고 여기 화단도 준비를 많이 해놨고, 돌에다가 심을 꽃들 이름을 미리 다 정해놨습니다. 저희 멘탈 충전소, 철마 멘탈 충전소에 있는 꽃 종류만 약 한 60여 종이 돼요. 예. 아, 정말 신기합니다. 이 추위에 홍매화가 이렇게 꽃을 피우게 준비하고 있다는 게 신기하죠. 아, 날이 너무 추워서 저는 지금 농막 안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화목난로에 불을 피워놨는데 불이 어느 정도 안에 붙었는지 한번 볼까요? 아, 이렇게 불이 타고 있습니다. 어우, 뜨거워라. 아, 밖에는 손이 시릴 정도로 추운데 이 안에 화목난로에는 불이 이렇게 많이 타고 있어요. 좋죠? 이게 바로 멘탈 힐링이고 멘탈 충전 아니겠습니까? 올 봄이 기대됩니다. 아침에 홍매화를 찍었는데 아침에는 또 촬영할 때 꼴구스름한 여기 꽃잎이 보일 듯 말 듯 했는데 오늘 추웠지 않습니까? 어디로 갔는지 흔적이 없어져 버렸네요. 빨갛던 게 어디에 사라져 버렸어요. 아, 추우니까 다시 조금 움츠러들었나 보네. 아, 내일 모레 날이 따뜻해지면 다시 한번 더 촬영해 봐야 되겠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오후에 시간을 내서 지금 철마 멘탈 충전소에 와 있는데 홍매화가 오늘 하루 종일 추위에 떨면서 조금 움츠러들었네요.